택했다.
아, 이거 <laughs> 다시 잠깐만.
자, 그러면 고객의 관점에서 우리가 가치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.
전의를 살릴 수가 없으니까. 아, 요 조홍만 없었어도.
혹시 주말에 아니면 업무 끝나고 이거 타고 즐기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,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바이크 브랜드 최민수 이런 애들이 딱 이거를 타고 다니고 그런 건데, 사실 이 회사가 굉장히 많은 부침을 겪었습니다.
호화라도 잡고 죽을까요?
그래서 지금은 다시 좋아지긴 했지만, 그런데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바이크인 할리 데이비슨, 사실 제품은 엉망입니다. 왜 제품이 엉망이냐면 회사가 어려워서. 그래서 할리 데이비슨이 거의 망할 지경까지 갔다가 다시 풀리고 풀려서 최종적으로 이거를 산 전직 직원들이 이 회사를 다시 turnaround 시킨 거예요. 그러면 어떤 가치를 지녔어요? 이번에는 조금 더 나이 들고 돈 있는 사람들, 더 여성들까지 그렇게 포함. 그래서 삶의 즐거움을 주는 겁니다. 이건 자유와 반항과는 조금 다르죠. 그래서 HOG라고 하는 할리 Owners Group이라고 하는 동호회를 구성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서 같이 즐기도록 해 갑니다.
아, 곽가가 안 닿네요.
우리나라에서는 한 20, 30명씩 이렇게 같이 다니고 그러는데요. 미국에서는 많이 다니죠.
곽가만 닿았어도 원킬 낼 수 있는데
제일 많이 모일 때 한꺼번에 55만 명이 모이고 했다 그러죠.
싶습니다.
그러니까 아버지가 애 태우고 뒤에다 타고
아, 또 막았어, 그거를? 아씨, 진짜.
그러니까 대개 이때 할리 데이비슨을 산 친구들은 튜닝한다 그래요. 색깔 조금 자기 모양대로 바꾸고 뭐 이거 조리개 이거 뭐 바퀴도 앞으로 빼고 뭐 가죽도 덧대고 뭐 이런 것들을 수백만 원 들여서 튜닝하게 되는데요. 그런데
너무한 거 아니야?
뭐 여러분들 대개 다 냉장고 세탁기 가지고 있을 거예요. 뭐 세탁기라고 가정하면 세탁기 산 다음에 그게 삼성 거가 됐건 LG 거가 됐건 그 회사와 언제 또 만나느냐. 산 다음에는 서로 헤어졌다가 고장나면 만납니다. 그러면 세탁기를 산 관점으로 보면 우리 세탁기 만나는 사람은 가급적 안 만나는 게 좋겠다 이런 거예요.
아, 포박도 풀렸어요. 진짜. 운이 너무 없네요.
근데 만날 때는 언제만 만나느냐. 고장나서 고객이 기분이 안 좋을 때만 만납니다. 고객을 안 만나려고 하고 고객이 기분이 나쁠 때만 만나려고 한다? 뭔가 조금 이상해. 그런데 할리 데이비슨은
왜 이렇게 세, 보병이?
튜닝하는 부품 자기들이 핸디캡입니다. 튜닝하는 방법 알려줘요. 그리고 자기들 동호회 잡지에 이달의 멋진 바이크 이런 걸 선정해서 어떻게 튜닝했다 이런 것도 소개하면서 사진 올리고 이런 것도 하죠.
나 참.
그러니까 자주 만나고 즐겁게 만나고 돈 벌잖아요. 그러니까 아주 매니아들은 여기 있는 이 친구처럼 문신 새기고 다니고, 저거 할리 동호회, 호구 동호회 문신이거든요.
효과 이 자식 죽인다. 아, 다 막네요.
저는 우스갯소리지만 우리나라 뭐 삼성, LG는 나름 자랑하지만 삼성, LG 문신 새긴 사람은 고객은 한 명도 보진 못했어요.
원래 잘 막는 애구나. 잠깐만, 이러면은 다시 한 번만 이거 1턴에 저장을 한번 해야겠어요.
애플은 가끔 새기고 문신 새기기도 합니다만 아이폰 LG는 거의 모든 고객이 문신 새깁니다.
그리고 곽가가 1턴에 할 게 없으니까
우스갯소리로 이 중부발전 에너지 쓰는 사람은 고객이 문신 새길 정도의 그러한 수준 고객이 될 수는 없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
일단 하후연이랑 하후돈이 때리는 건 좋고, 곽가 대신에 한번 너울애를 찾아봐야겠네요.
최근에는 튜닝하는 것을